지난 시간에 인물을 볼 때 마오쩌둥을 봤습니다. 모택동. 근데 지금 미디어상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도널드 트럼프라고 하는 사람이고, 네, 또 한 사람은 시진핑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근데 시진핑은 이제 다 들어봤죠. 다 들어봤는데 역시 시진핑에 대해서도 잘 아는 게 없어요, 일반인들은. 물론 중국 그 공부하거나 뭐 이런 학자들은 많이 아는데, 일반인들은 시진핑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오늘 시진핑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습자고요, 근자고요, 평자입니다. 습근평이에요. 습근, 우리말로 읽으면 습근평이니까 이거 날아가고 살아있고 살아있고 그러니까 시진핑이 되는 거고요. 1953년생입니다. 1953년생이니까 뱀띠입니다. 제가 뱀띠여서 53년, 65년, 77년이 뱀띠입니다. 근데 어떻게 태어나서 뭐 하기 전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건 제가 중국 공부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항상 강조하는데, 이 사람이 타이틀이 한 10개가 있어요. 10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3개의 타이틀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중화 인민 공화국의 공산당의 총서기입니다. 총서기예요. 자, 그 다음에 중화인민공화국의 같고요, 군사위원회의 주석입니다. 군사위원회의 주석입니다.
세 번째가 중화인민공화국의 인민정부의 주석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굳이 순서를 매기자면 얘가 제일 센 거예요. 왜? 공산당이 모든 것에 위에 있습니다. 즉 공산당 밑에 군사위원회도 있고 인민정부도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는 구인의 상임위원회가 있어요. 여기는 독재가 사실 잘 안 돼요. 왜? 모든 의사결정은 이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주석, 그래서 서기라 그러잖아요. 서기. 왜? 서기는 무슨 얘기냐면 회의를 주관한다는 얘기예요. 쓰면서 원래. 그래서 이 9명이 같이 다 그래서 여기 서열 1번부터 9번까지가 이 상임위원이니까 항상 일하는 거예요. 상임위니까 항상 일하는 사람들 9명 중에 대표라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중국 전체를 통치하는데 여기가 가장 상급 기관이에요. 가장 상급 기관의 주석이라는 얘기고, 공산당 밑에 두 가지가 하나 있는데 하나가 군사위원회니까 이건 군이에요. 군. 우리말로 하면 군. 네. 근데 육군, 해군, 공군을 다 아우르는 국방부 장관, 뭐 참모총장 다 아우르는 거예요. 군에서 top, 예, 인민군의 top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우리로 치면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행정부의 수반. 행정부의 수반. 그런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가 같이 할 때도 있지만 달리 할 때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동안 한 8명 있었고요. 얘는 한 12명이 있었나? 얘는 한 14명 있었나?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다 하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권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원래 이제는 뭐 얘기를 하겠지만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할 줄은 거의 모든 사람이 예측을 못했던 스토리고요. 그래서 이 사람 스토리가 나름 굉장히 흥미로운 스토리입니다. 어쨌든 이거는 중국을 이해할 때는 이 컨셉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 중국이 어떻게 굴러가는지가 잘 이해가 안 돼요. 우리하고는 체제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중앙정부도 그렇지만 그 각 지방으로 내려갈 때도 똑같이 공산당이 있고 그 시정부가 있고 아니면 성정부가 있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군은 따로 있지 않지만, 예, 그래서 공산당의 어디에 당서기, 즉 성의 서기가 그 성장보다 끝발이 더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사람은 1953년에 어디서 태어났냐면 북경에서 태어났습니다. 북경에서 태어났는데 대부분 북경 출신이라고 안 하고 이 사람은 샨시 출신이라고 해요. 샨시. 그 저기 시안 있는 동네, 예, 샨시 출신이라고 해요. 왜 그러느냐? 이 양반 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시중신이라고. 아빠가 역시 시중신이라고. 우리말로 하면 습중훈. 이 중자가 있다는 얘기는 둘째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백자가 들어가면 첫째 아들이라는 얘기고, 중자가 들어가면 둘째 아들이라는 얘기고, 숙자가 들어가면 셋째 아들이라는 얘기고, 개자가 들어가면 넷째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중부는 둘째 아버지고 숙부는 셋째 아버지예요. 습씨 가문의 두 번째 아들인데 이 양반이 개국공신이에요. 네, 제가 다른 데서도 얘기를 했는데 중국 공산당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일단 모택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대장정이라고 그랬잖아요. 대장정. 근데 대장정의 끝이 이 샨시 지방의 연안이라고 하는 데였는데 그 연안에서 그 근거지를 제공한 사람이 이 시중신이에요. 이 사람은 장정을 같이 하지 않았지만 제2의 창당을 할 때 그 기반을 다 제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top 10 안에 들어가는 개국공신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베이징에 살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서 났어. 그런데 1965년에 문화혁명이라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문화혁명은 크게 마오쩌둥 대 다른 사람들이거든요. 저 다른 사람들에 있었는데 그게 1번이 팽덕회라고 하는 펑더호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소기가 있었고, 리샤오치가 있었고, 거기에 팽덕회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 시중신이에요. 그래서 작살났어요. 1965. 그럼 53년생이니까 8살 때 작살났어요. 문화대혁명 때 작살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촌으로 간다고. 샤방이라는 건 샤방.
촌에 간다고. 그래서 촌에서 고생 무진장 했어요. 네. 근데 개국공신의 아들이니까 태자당은 맞아요. 그쵸? 태자당이에요. 근데 그냥 일반 태자당은 아니고 문화대혁명 때 더럽게 고생한 그 태자당이에요. 그리고 제가 공청단 얘기를 했잖아요. 공청단, 공산주의 청년단. 그거는 이제 중고등학교부터 뽑아가지고 뭐 아주 이렇게 엘리트로 키우는 친구인데, 역시 시진핑도 자, 그러니까 1965년인데 이게 한 1975년 이때 끝나거든요. 근데 저 산시에 가 있을 때 공부 잘했어요. 나름 되게 잘해서 공산당 입당을 계속 신청을 했는데 8번 울먹었어요. 네. 공산당 입당을 계속 신청했다는 얘기는 어쨌든 꿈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이 시중시는 75년 전에, 그 전에 풀려요. 그래서 언제 풀리냐면 71년도 정도에 풀려요. 고등학교 때. 그래서 다시 북경으로 오고, 그래서 이 사람 나이 20살 때 어딜 갔냐면 그 중국에서 가장 좋다는 top2 대학인 청와대학입니다. 청와대학. 예. 우리가 북경대학이나 청와대학을 갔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보통 똑똑한 정도가 아니고요. 그 청와대를 가면서 공청단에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위 말하는 최다당 속도 되고 공청단 소속도 되고 심지어 상하이방에도 약간 소속이 돼요. 그러니까 각 계파에 다 한 다리씩은 걸쳐져 있어. 완전히 주력은 아닌데 한 다리씩은 걸쳐져 있기 때문에 미리 먼저 얘기를 하면 시진핑 전에가 누구냐면 후진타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후진타오. 후진타오 전에가, 후진타오는 공청단의 대표 선수예요. 후진타오 전에가 강택민이에요. 장쩌민. 그 사람은 상하이방의 저기. 그래서 갔을 때 장쩌민에서 후진타오로 갈 때 장쩌민이 이거를 안 놨어. 그때는 후진타오가 얘만 했어요. 이건 장쩌민이 계속했어. 예, 왜 견제한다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시켰어. 그러니까 그때는 권력이 후진타오 때는 나눠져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장쩌민이 계속 없이 압박을 했어요.
후진타오의 후계를 누구를 세우느냐 했을 때 계속 압박을 하다가 요 둘이, 즉 요 둘이라 하면 샹하이방하고 어디야, 그 공청단하고, 즉 후진타오와 시진핑, 네, 후진타오와 강택민이, 야 그러면 완전히 니네 편도 아니고 완전히 우리 편도 아니고, 근데 권력력은 뭐 별로 없어서 우리 말도 잘 듣고 니네 말도 잘 듣는 애로 타협을 보자. 네. 그게 이 시진핑이에요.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상하이방이 되냐면, 이 사람은 이 공산당의 양력이 주로 그 샤먼이 있는 복주 복건성에서, 그러니까 다 개혁개방으로 잘 된 동네에만 있었거든. 그 다음에 이제 저장성이라고 항저우 있는데 거기도 잘 됐거든. 그리고 이제 상하이 가서 또 시장하고 총서기를 해요. 그러니까 또 샹하이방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이 뭐지, 그 두 세력 간에 타협을 했는데 <laughs> 하다 보니까 이게 유명한 이게 이 사람 뭐라 그랬냐면, 호랑이든 파리든 다 때려잡겠다. 부정부패 있으면. 네. 호랑이는 그러니까 대표가 보시라이라고 하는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보시라이, 뭐 조롱캉 뭐 이런 사람들 한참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원래는 시진핑이 아니고 그 장쩌민 후계여서 그 사람들이 후진타오가 없었으면 지금 시진핑 자리에 갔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권력 시진핑이 6위 할 때 그 사람들이 2위, 3위, 4위 했던 사람들이거든. 갑자기 시진핑이 올라가니까 여기 하는데 부정부패라는 이름으로 이제 다 때려잡았어요. 그때 막 이제 호랑이든 파리든 부정부패가 있으면 다 때려잡겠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모택동 결혼을 4번 했다 그랬잖아요. 예, 이 사람은 2번. 예, 아주 소박하게 2번. 그다음에 한 번도 그러니까 원래 무슨 영국 대사관인가 뭐 프랑스 대사관인가 하여튼 그 북유럽의 대사관의 딸하고 했기 때문에 어차피 엘리트들끼리 결혼한 거예요. 청와대학 출신인데다가 거기 엘리트끼리 결혼했다가 하여튼 성격 차이로 안 맞고, 그 다음에 이 부인이 지금 굉장히 유명한 여자거든요. 펑리화라고요. 제가 지금 계속 저기 하고 있는데 그 뭐죠, 가장 대만의 그 가장 유명했던 가수, 그 지금 갑자기 왜 이름이 안 떠오르는지 모르겠는데 누구죠?
등려군요.
네, 등려군. <laughs> 등려군이 있다고 하면 중국 내부에서는 이 여자예요. 펑신데 팽. 고구려 할 때 여자 쓰고요. 그 다음에 꽃화자 쓰나? 아니 유해자 쓰구나. 펑유야. 펑유인데 우리로 치면 이미자, 주현미 합친 정도 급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유명한. 그래서 그 옆에 시진핑 보면 아주 예쁘장하게 강단 있게 생긴 아주머니가 항상 있어요. 예. 그분이 펑리준이고 딸내미가 하나 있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 지금 아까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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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려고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서열 2위가 이커창이거든요. 리커창, 이극강이죠. 아까 저 뭐야 그 보시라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조룽캉은 상하이방이었고 이 리커창은 이 후진타오의 공청단의 완전 후계자라고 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상하이방은 더 부패를 많이 했다라고 하고, 예. 그러니까 이쪽은 상대적으로 뭐 워낙 엘리트 출신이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이쪽은 상대적으로 피해를 지금 덜 입은 상황이고, 예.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중국 현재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할 거는 뭐냐면, 원래 이 상임위원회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가장 중요한 기구라고 했잖아요. 네. 이게 여기 원래 나이가 70 이상이면 다 자동으로 물러나는 암묵의 룰이 있었어요. 한 번도 안 깨졌던 암묵의 룰이 있었는데, 시진핑의 측근인 사람이 70이 넘었는데 이걸 하나 했어. 그래서 뭐 독재를 시작하는 거 아니야. 이제 그거 하나에다가 또 뭐가 있었냐면, 요 당서기는 두 번밖에 못해 라고 우리 같으면 이제 헌법에 명기가 돼 있는데 그걸 바꿨어. 두 번 이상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세 번 해도 되고 네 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시진핑이 53년생이니까 아직 젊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원래 70 되기 전에 자기도 이제 탁 손 털고 나가야 되는데 그거 길을 다 열어놨으니까 지금 서방이나 이제 외국에서 볼 때는 이게 뭔가 독재로 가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뭐 지금 상황이 어쨌든 지금 중국의 가장 큰 문제는 빈부격차와 환경 문제거든요. 근데 그래서 좀 강력한 리더십이 있지 않으면 이게 해결이 안 된다라는 뭐 이런 양쪽의 측면이 있는데, 뭐 제 의견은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사실 예전과 같이, 그리고 중국은 사실 독재를 공산당 이후에 독재를 한 적이 제 기준에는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왜? 합의체거든 어쨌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독재 원맨이 다 하는 거는 될 수가 없고, 예전보다 권력이 더 많이 가는 정도? 예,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요것 때문에 그 아까 보시라인이 주인공강을 잡으려고 언론 플레이를 한 게 이제 인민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인민정명이 런민더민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만들어서 엄청나게 히트를 쳤어요. 그것도 그래서 이게 다 시진핑 세력들이 한 거 아니냐, 이렇게들 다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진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